뿅 나타났습니다. 아, 여러분들 염자꽃 이쪽으로 주세요. 네, 그 뒤로 가셔야지. 얘가 서산에서 가져온 겁니다. 얘가 분갈이를 미처 안 해가지고 그때 저희가 영양생장을 좀 더 해보려고 워낙 잎들이 좀 작아서 좀 체격을 키우려고 분갈이를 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하려다가 말았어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이 생식생장이 진입이 됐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확인이 돼가지고 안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얘네들은 지금 꽃이 체격에 비해서는 많이 온 편이 아닙니다. 많이 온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왜 여기서 이렇게 얘가 있냐면은 여기는 최저 온도가 25도 주는 그 온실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호정란 키우는 온실에다 놔서 빨리 키워서 꽃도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리기도 하고, 또한 얘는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으면은 물건 자체가 망가질까봐 얘는 꽃은 좀 덜 오더라도 온도를 줘서 영양생장을, 그죠? 이렇게 순들이, 새 순들이 나온 게 보이시죠? 이거에 이렇게 영양생장을 하면서 생식생장, 꽃을 피우는 그런 상태의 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꽃의 또 특징은 순백입니다. 순백. 자, 얘네들은 꽃이 원래 이제 몽우리 때는 이렇게 핑크빛이 많이 비는데, 사실 염자의 대부분의 염자는 이렇게 핑크빛을 바랍니다. 그래서 잎이 좀 큰 것들은 우리가 통상 염자 중에 하올이라고 그러는 종류들입니다. 그래서 얘는 좀 더 봐야지 되는데 얘는 하올이 아니라 얘는 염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잎을 보시면은 얘는 하올입니다. 하올. 하올인데 나이에 비해서 좀 뭐라 그럴까요?
화분이 작아서.
분갈이를 안 하고 영양생장을 제대로 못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동 좋은 실에서 좋은 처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얘는 분갈이도 안 하고 물도 안 주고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동쪽을 보고 있는 애들은 햇볕을 많이 받아서 꽃이 피고, 똑같은 개체인데 서쪽에 있는 애들은 꽃이 안 왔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도 물을 말리고 온도를 떨구면은 얘네들도 꽃이 2차적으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일도 이렇게 수박도 이렇게 햇볕 있는 쪽은 빨리 익고 당도도 높고 또 반대편은 덜하고 사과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골고루 빛을 하기 위해서 밑에다 은박지 깔아서 반사경, 반사 필름도 우리가 쏘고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염자, 얘는 거의 한 15년 정도 된 그런 염자를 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 날씨가 흐려서 커튼을 좀 빨리 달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3시 반인데도 날씨가 흐린 편입니다. 그래서 앞에 가서 또 2차 설명과 작은 체격에서도 꽃이 나온 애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뿅 하고 사라지겠습니다. 뿅! 앞으로 가세요.
뿅.
뿅! 예, 얘가 방금 보여드렸던 걔하고 같은 품종이에요. 같은 품종. 그래서 여기 저희 앞동에는 저희가 10도 플러스 마이너스, 최저 이제 5도 가차이도 떨어지는데 아직 5도까지는 안 떨어지고, 여기는 10도를 주는 온실이고, 아까 꽃이 피었던 애는 곳은 거기는 최저 온도를 25도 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꽃이 이 체격이 큼에도 불구하고 얘가 좀 전체적으로 피었을 때는 좀 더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지금 꽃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염자다 이렇게 하시고, 예, 얘는 분갈이를 저희가 하려다가 보니까 이미
분갈이를 안 하네, 얘는. 그리고 꽃이 올라와서
꽃이 생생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놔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꽃이 물어서 피는 데까지도 얘네들 2, 3개월 걸립니다. 그래서 또 피어있는 기간도 2, 3개월 걸리고, 그래서 염자의 먼저 종류를 한번 볼까요? 자, 얘는 이제 염자금, 황금 염자, 하월금 뭐 이렇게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얘는 이파리가 지금 생육 상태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잎이 좀 작습니다. 잎이 작습니다. 그러나 자, 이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얘가 하월의 잎이고, 하월이고, 얘는 미니 염자고, 그죠? 그래서 얘는, 그래서 미니 염자가 아니라 얘는 하월금이다. 얘도 정상적으로 크면은 얘가 이만큼 잎들이 큰 애들이다. 이 정도의 큰 종자인데 생육 조건에 따라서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까 얘는 이쪽으로, 그러니까 동쪽에서 햇빛이 비치는 곳에서는 그 빛량이 충분해 가지고 꽃이 왔다. 그죠? 얘는 그러니까 아직 꽃이 물기에는 아주 충분히 자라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일부만 온 거예요. 일부만. 자, 얘는 자, 보시면은 꽃이 나이가 안 들어 보이지만 사실 얘도 거의 7, 8년 자란 아이입니다. 이게 막 이끼가 끼고 분갈이를 안 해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다 같은 아이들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네들은 하월로 보시면 돼요. 하월인데 덜 자랐기 때문에. 근데 얘는 하월이 아니라 미니 염좌입니다. 미니 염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니 염좌는 꽃이 안 핀다.
들어주세요, 위로.
그 다음에 꽃이 피는 염좌가 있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데, 꽃이 잘 피는 염좌가 있는 것이지 꽃이 피는 염좌가, 꽃이 피지 않는 염좌가 있는 거는 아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꽃이 하월 계통이 이 염좌들이 꽃이 잘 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미니 염좌는 꽃이 잘 안 옵니다. 자, 얘는 나이가 여러분들 이렇게 우습게 보실지 몰라도 나이가 얘도 한 7, 8년 이상 된 겁니다. 자, 이 밑에서부터 나이테를 한번 보시면은 엄청나게 이게 나이테가 많습니다. 나이테가 아주 뭐 수없이 수십 개가 나이테가 있는데, 얘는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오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안 해줬다는 얘기는 환경이 안 좋은 겁니다. 환경이 안 좋아서 꽃이 매우 예쁘게 왔다. 사실 이런 거는 색도 색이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기 힘들다.
색이 아주 대각 붉은 색이고.
저도 오! 미니 염좌가 꽃 피었네, 이 정도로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미니 염좌가 꽃 피게 하려고 그러면 나이를 많이 먹어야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염좌를 꽃을 피우려고 그러면은 염좌에 대한 이해가, 염좌는 원산지가 지중해성 기후예요. 지중해성 기후. 지중해성 기후는 뭐예요? 여름에 시원하고, 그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춥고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얘 온산지를 생각해서 염좌를 잘 기르는 방법은 여름에 너무 덥지 않게 한다. 더우면은 안 된다. 더우면은 툭툭 부러집니다. 툭툭 부러진 거를 여기도 지금 부러진 이제 흔적이 있는데, 예? 여기 여기 부러진 흔적 있죠. 자, 아물었는데 힘드니까 떨구는 거예요. 여기도 한번 떨궜네요. 여기도 한번 떨군 것 같고. 자, 보이시죠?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다 잎을 건사할 수 없으니까 내가 세 가지는 다 안 되겠다. 그러면 한 가지를 뚝 떨구는 거죠. 근데 그게 심하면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삽시간에 여름에 그렇게 된다. 그래서 덥지 않아야지 된다. 그 다음에 꽃 피우기 할 때 염좌는 10도씨 이하로 내려가 줘야지 꽃이 잘 피는데, 최저 온도가 잠깐이라도 5도씨 미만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 10도씨라도 물을 안 죽인 상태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물이 있는 상태에서, 물이 있는데 온도는 낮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얘는 냉해 피해를 입는다. 몇 도에서도? 10도에서도 입어요. 10도에서도. 그래서 겨울에는 물을 단수하는 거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염좌를 꽃 피우려고 그러면 간단합니다. 물을 다른 거, 그 어느 조건보다도 물을 말리는 겁니다. 물을 말리면은, 건조하면은 생식생장으로 간다. 말리고, 그 다음에 온도는 떨구고, 빛은 많이 주고, 비료는 안 주고. 그래서 이러면은 한마디로 자라지 못하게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고 염좌는 꽃을 피운다. 그래서 우리 집의 염좌는 왜 꽃을 피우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의외로 많이 해요. 그래서 실내에 있으면은 긴기아난이라든가 온시디움이라든가 여러 가지 난들, 다육식물들은 빛을 많이 주고 본인들이 자생지에서 생식생장 조건에 맞춰주면은 꽃을 피운다. 그 자생지의 생식생장 조건이라 함은 곧 환경이 열악해지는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다. 스트레스를 주면은 꽃을 피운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뿅!
뿅.
뿅! 자, 얘네들은 저번 날에 영상에 우리가 내 생일날 이거 분갈이했던 건가? 그지? 이거는 여름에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해가지고 키우려고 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얘네들은 잎들이 파릇파릇하고, 지금 영양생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건강하네.
그래서 얘는 억제작용이라 할까, 좀 꽃을 늦게 보기 위해서 아직 저온 처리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온 처리를 지금이라도 하기 위해서는 물을 안 주고 햇볕을 많이 주고 온도는 떨구고, 그죠? 비료도 안 주고, 그러면은 얘네들도 꽃을 피울 것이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꽃을 염자를 길게 보기 위해서 조금 더 있다가 얘는 저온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그때 이제 우리가 분갈이 할 때 좀 옆에 떨어졌던 것들, 옆에 이게 뚝 부러졌던 것들을, 뚝 부러졌던 거를 해놓은 겁니다.
아까 떨어진다고 얘기했잖아요. 여름에.
그래서 처음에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뿌리가 없으니까 공중 뿌리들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처음에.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거를 바로 꽂으면 안 돼요. 한 달 정도 말렸어요. 그리고 아이, 그걸 왜 그렇게 했어?
아니 내가 이거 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 마사 이거 이 줄에서 무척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꼽아 놓으면은 이렇게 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밑에 지가 떨어졌던 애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그냥 공중에 있는 습도만 먹고도 지금 뿌리 나고 위에는 외래 영양생장하고 있고 밑에는 물이 없으니까 쭈글쭈글 마르고 뭐 이렇게 해도 얘네들은 그만큼 강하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은 어쩌면은 실내에 있으면은 이런 형태의 염자를 현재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이라도 물을 말리시다. 말리는 어느 정도까지 말려야 되냐면은 제가 여러분들 영상에서도 5개월, 6개월간 말리라고 그러는데 5개월, 6개월 말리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고 최소한 2개월 동안 정말 눈 딱 감고, 그래도 꽃이 안 피면 3개월 동안 눈 딱 감고 물을 안 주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하엽이 지고 이렇게 진짜 이렇게 쭈글쭈글해집니다. 자, 이 정도로 쭈글쭈글해지고 색깔이 이 노란색이 조금 발색이 될 때까지 물을 안 주면은 영양생장을 멈추고 생식생장을 할 것이다. 그러면 생식생장을 하는데 온도만 낮추면 되고 물만 안 주면 되느냐? 아니죠. 그래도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빛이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베란다에 이제는 좀 추운 쪽으로 빛이 많이 들어온 쪽으로 얘를 내주시면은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는 하올하고 미니 염자하고 구분이 안 갔는데, 자, 이거는 자, 미니 염자 제가 다시 가져왔는데, 자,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하엽이 질 정도로 물을 안 줘야 꽃을 핀다. 얘는 또 꽃이 활짝 피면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니 염자가 꽃이 피는 거를 보는 거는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하올들은 뭐 여기저기 있지만 미니 염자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 거는 아, 여러분들한테 하려고 저도 이거 오늘 촬영하려고 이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농장에 여기저기 이 염좌 하울이 있는데, 예? 그 미니 염좌가 핀 게 있어서, 자, 이렇게 하엽이
분홍색이고 대는 빨강색이고 이뻐요.
하엽이 질 정도로 물을 안 줘야 핀다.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뿅.